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새 하루를 허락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주님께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원하기는 시편 73편의 고백이 저희들의 고백되기 원합니다. 비통함과 아픔 속에서 때로 헤매이고 넘어질 수 있지만 그 끝에서 결국 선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소서. 특별히 우리보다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고통받으신 그리스도를 보게 우리의 시선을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 주실 은혜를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시편 73편 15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라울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네, 저희는 어제 먼저 1절부터 14절에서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며 너무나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했던 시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공의롭고 선하신 하나님이 정말 계시고 이 세상과 역사를 주관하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악인들이 더 잘 살고 더 나은 평안과 안녕을 누릴 수 있을까? 시인은 악인들에게서 샬롬을 보았고 그것이 시인의 마음에 질투와 고통을 불러일으켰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시험에 든 시인이 고백하는 말의 절정이 13, 14절에 나왔는데요. 어제 보았던 대로 이 13, 14절을 쉽게 말하면 믿음을 지키고 순종해봤자 그 모든 게 소용없더라, 헛되더라 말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마음이 너무나 많이 상한 나머지 자기 신앙에 대하여, 무엇보다 자신의 하나님께 대하여 헌신하고 신뢰한 그 모든 것이 무용이었음을 씁쓸하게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됩니다. 시인의 마음이 얼마나 많이 상해 있었는지를요. 그 마음이 얼마나 괴로운 상태였는지 우리는 보게 됩니다. 도대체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지, 그 회복의 가능성조차 보이지 않던 시인의 상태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시편 73편은 이렇게 마무리되지 않습니다. 오늘 읽은 대로 15절부터의 내용이 이어지죠. 시인은 비참하고 처참한 상태 가운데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부분을 새 번역으로 보면 조금 더 이해가 명료해져서 15, 16절을 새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나도 그들처럼 살아야지 하고 말했다면 나는 주님의 자녀들을 배신하는 일을 하였을 것입니다. 내가 얽힌 이 문제를 풀어보려고 깊이 생각해 보았으나 그것은 내가 풀기에는 너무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네, 시인은 고백합니다. 마음이 많이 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내 신앙생활이 다 헛된 것처럼 여겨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나는 그들처럼, 악인들처럼 살아야지라고 말할 수 없었다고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것은 주님의 자녀들, 지금까지 함께 해온 신앙의 공동체를 배신하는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시인은 절망과 회의 끝에서 하나님을 함께 섬겨온 주님의 자신의 자녀된 형제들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들을 배신하지 않기로, 마음이 너무나 고통스러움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같은 길을 걷길 포기하지 않기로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그래서 16절의 고백대로 시인은 또다시 힘을 냅니다. 그래서 이 얽힌 문제를 풀어보려고 또다시 깊이 생각합니다. 또 고민하고 또 번뇌하고 또 생각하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는 쉽사리 해결되지 않습니다. 시인의 표현대로 자신이 풀고자 했지만, 최선을 다해 자력으로 해결해보고자 했지만 여전히 이해되지 않고 해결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마치 쳇바퀴를 도는 것 같이 돌고 돌아 답이 보이지 않는 상태, 답답한 상태가 이어지는 시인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바로 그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까? 이 시편 73편에서 가장 위대한 순간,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16절. 내가 이 얽힌 문제를 풀어보려고 깊이 생각해 보았으나 그것은 내가 풀기에 너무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17절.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악한 자들의 종말이 어떻게 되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네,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시인이 자력으로 이해해보고 해결해보려는 노력을 그치고 그 어느 순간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바로 그때 마침내 악한 자들의 종말이 어떻게 될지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생각에서 도저히 이해되지 않았던, 자신의 마음에서 걸림돌이 되고 큰 고통을 주었던 그 악인들의 진짜 최후가 깨달아지고 분명히 보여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회복이 시작된 것이죠. 이 모든 깨달음과 회복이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어느 지점에서 시작되었습니까? 시인의 고백대로 마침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을 때, 여기서 하나님의 성소로 번역된 원문의 단어 미크다시는 신성한 곳, 거룩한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성전 등을 의미합니다. 여기서의 의미는 문자적 의미로서 단순히 그 건물로서의 성소, 성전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성소, 하나님을 만나는 마음의 거룩한 자리 등을 가리키는 의미로 해석하는 것이 좀 더 옳을 것입니다. 따라서 원문의 의미를 살려 의역해보면 내 힘으로 자력으로 해결해 보려 해도 도저히 되지 않아 마침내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마침내 하나님을 예배했을 때, 마침내 하나님의 존전 앞에 섰을 때, 바로 그때 모든 것이 풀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방법으로 해결하려던 마음을 버리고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시선을 돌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였을 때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이해되지 않았던, 해결되지 않았던 악인들의 진짜 최후와 종말을요.
시인은 하나님의 현현을 보았거나 선포된 말씀을 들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그것이 어떤 방법이었을지 어떤 방식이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과정과 시간 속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영광과 진리를 목도했고 그럼으로써 바르게 보지 못했던 진정한 진실을 밝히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18, 20절에서 볼 수 있듯 이전에 제대로 보이지 않았던 이 악인들의 진짜 최후를요. 이전엔 악인들이 너무 다 잘 되는 것 같고 너무 다 형통한 것 같아 보였지만 그들의 최후에는 아무것도 남게 되지 않음을, 모든 것이 다 전멸되어진다는 것을, 이 진정한 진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진실을 비로소 깨달은 시인은 이제 더 놀라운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가장 먼저 시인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저질렀던 죄악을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렀나이다. 산란하며 라는 말은 쓰디쓴 경험을 일컫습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들의 종말을 깨닫게 되자, 진짜 진실을 보게 되자 마음이 썩고 양심이 찔렸습니다. 특별히 22절의 고백대로 자신의 우매무지함, 그 어리석음이 하나님 앞에서 짐승 같았다고 고백합니다. 진짜 진실을 보지 못하여 자신이 저질렀던 수많은 어리석은 질투와 생각에 대하여 그 모든 반응이 어리석은 짐승과 같았다 가감없이 인정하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고백이 참 귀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 앞에 짐승 같은 자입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자입니다. 그러나 23절 시인은 이어서 고백합니다. 그런 무지한 저를, 그런 짐승 같은 저를 주께서 붙드십니다. 주께서 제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고백이 바로 여기 시편 23편, 7편, 시편 73편 25절에서 이어서 등장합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주님, 저는 주님뿐입니다. 주님만을 바랍니다. 주님만을 사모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절절히 고백합니다. 마지막 26절부터 28절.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오 영원한 분깃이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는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네, 이 시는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의문, 즉 신정론으로 시작했지만 그 끝은 하나님을 향한 절절한 신앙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향한 찬미로 마치게 됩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제게 진짜 복입니다. 하나님을 온 열방에 알리기 원합니다. 시인은 의심과 의문으로 시작했던 고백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자신의 시를 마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시편 73편의 전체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까? 짧게 두 가지를 나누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진정한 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시인은 앞선 악인들의 형통함과 잘됨을 보고 매우 부러워하고 질투했습니다. 악인들이 형통하는 것, 악인들이 더 많이 갖고 더 잘 먹고 더 잘 사는 것, 그것을 진짜로 부러워했습니다. 그것이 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지각이 열려 그들의 최후를 보게 되었을 때 그는 진짜 복은 오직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시인은 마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살아서 재물을 많이 쌓고 건강하고 문제거리 없이 살다가 죽는 게 복이라고 잠깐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잠깐이 아니라 영원을 삽니다. 100년이 아니라 수천 년, 수만 년, 아니 그 이상의 시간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영원의 관점에서 볼 때 진정한 복은 지금 잠깐 잘 먹고 잘 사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영원의 주인이신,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 그분과 함께하는 것, 그분을 가지는 것, 그것이 진짜 복입니다. 시인은 이 땅의 성도들에게 그렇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 앞에서 영원에 대한 시각, 그 지각을 다시 한번 회복하면 좋겠습니다. 사도 요한이 말한 대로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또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영원에 대한 시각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회복하며 진짜 영원한 분, 이 세상 가운데 유일하게 영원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참된 복으로 고백하는 저희 모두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영원한 분깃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두 번째입니다. 오늘 말씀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은 모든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보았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모든 것을 밝히 보게 되었다는 것을요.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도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영적 지각이 열려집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과정에서 영적 지각이 열려진 것처럼, 그리고 그 영적 지각이 열려졌을 때 자신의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이것은 단순히 이성적으로 납득돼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할 때 일어나는 놀라운 신비, 놀라운 경험인 것입니다. 해결되지 않던 삶의 문제 속에서도, 내 안에 풀리지 않았던 답답함과 힘듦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때, 그분의 임재를 경험할 때 그것들이 풀려지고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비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실제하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경험을 해봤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삶의 문제는 여전히 존재하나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존전 앞에 섰을 때 그 모든 것이 더 이상 문제되지 않음을, 그 마음의 시원함을 경험하는 그 놀라운 경험이요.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것이 어떤 원리로 일어나는 것일까요? 이 부분에 대하여 미국의 18세기 신학자 조나단 에드워즈가 쓴 책, 이 천지창조의 목적이라는 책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학부 1학년 때 처음 만났을 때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내 삶의 많은 부분의 중심이 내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이 피조물의 중심에는 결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셔야 하는구나, 그것이 정말 마땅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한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에드워즈는 이 천지창조의 목적이라는 책에서 줄곧 말합니다. 천지창조의 목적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에 있다고요. 우주가 존재하는 것, 사람이 살아가는 것, 사람이 존재하는 것, 그 모든 것의 중심과 궁극적인 목적인 오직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위치한다고 말합니다. 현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메시지가 너무나 와닿지 않고 또 이상한 메시지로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이것이 진실이라고요. 조나단 에드워즈의 말을 조금 바꾸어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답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분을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요. 그것이 무엇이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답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분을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요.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가 그랬듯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에서 아픔과 고통을 겪고 계신 성도님이 계시다면, 너무나 지쳐서 외로워서 또 육신의 쇠약함과 고통으로 인해서 아파서 극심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설교의 말들이 전혀 와닿지 않고 되려 더 큰 상실로 다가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기에 우리가 더더욱 하나님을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계시된 우리 기독교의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분은 그저 영광 받고 싶어서 우리를 이용하거나 착취하는 신이 아닙니다. 이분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해 고통받으시고 죽기까지 하신 분이죠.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말합니다. 이런 분이 창조주요 신이라고요. 그분은 아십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다. 우리의 고통을 아십니다. 진정으로 아십니다. 그분이 먼저 겪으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성도님들, 그리스도께로 오십시오. 우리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서, 우리 마음의 모든 문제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그분의 영광을 바라봅시다. 그분을 깊이 묵상합시다. 우리보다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고통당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께로 오십시오. 이 시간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진정한 복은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것을 누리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데 있음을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영혼에 대한 시각을 회복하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 가운데 그 아픔과 고통을 깊이 아시며 동정하시는 우리의 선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계시된 우리의 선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들이며 나아갑시다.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피조물된 우리에게 답을 줄 것입니다. 이 시간 그런 마음으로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금요일 기도 제목 따라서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교육과 삶을 위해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폭력과 갑질 없는 사회 될 수 있도록, 특별히 건강한 가정, 건강한 학교, 건강한 관계, 또 약자들과 필요한 모든 교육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장애 아동 교육들이 또 그 진료들이 잘 이루어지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교육훈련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정아 집사님께서 부장 집사님으로 섬기고 계시고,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들 가운데 그 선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보여주시기를, 교육부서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또 금요일 기도 제목 따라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도할 때 저희 교회 함께하고 있는 특별히 청년 사역 단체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샘 사역이 될 수 있도록, 또 가을 공동체를 위해 제가 어제 좀 특별히 그 가을 이 공동체에서 진행하고 있는 멘토링 교육 하시는 멘토 분을 만나게 되었는데, 청년들 가을 공동체 자립준비 청년들이 좋은 멘토 분들과 계속 교제하고 또 만날 수 있도록, 좋은 멘토들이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함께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 멘토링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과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품게 되기를 우리 가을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조이 선교를 위해 기도합시다. 특별히 7월 첫 주에 조이 선교회 가운데 전국 여름 수양회가 열립니다. 영적 부흥과 대각성이 있는 시간 되도록 주 강사이신 이정규 목사님께 은혜 내려주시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창조과학회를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또 복음과 상황을 위해서, 그리고 마중물 장학생 네 분이 또 장학생분들이 한 학년을 보람되게 이번 학기를 보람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 이런 기도 제목들 놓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시편 73편의 고백이 저희 모두의 고백되기를 기도합니다. 풀리지 않는 문제와 삶의 여러 가지 고통과 답답함 속에서 신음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그 성도님들을 헤아려 주시고 오늘 본문의 시인이 그랬던 것처럼 선하신 하나님, 특별히 우리보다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고통당하신 우리 하나님을 보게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clears throat> 고통을 진정으로 아시고 동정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마음 가운데 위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놓고 기도했습니다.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알려주셔서 그들이 기쁨으로 자원하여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위하여 섬기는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